도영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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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왜 불렀는데 대답이 없어요?
뭐라고요?
청력검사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부터 청력검사 시작할게요. 들리면 들린다고 얘기해주세요.
들려요. 들려요.
이삭쌤, 이삭쌤,
네?
네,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왜요?
너무 소리가 커요.
어떻게 알아요?
그 소리가 다 들려요, 밖으로.
아, 그래요?
네.
네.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전 적절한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청력검사 한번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뭔 청력 검사래요.
받아야 돼요.
<laughs> 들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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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서울시 서북보조기기센터 삭쌤이에요. 청각 관련된 보조기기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 음성을 증폭시켜주는 보조기기입니다. 상황 일 경우에는 소리를 잘 못 듣는데요.
도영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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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청세포에 손상이 생겨서 소리를 못 듣는 상황입니다. 감각신경성 난청으로 청력 손실로 인해서 작은 데시벨의 소리를 못 듣는 분들을 위해 전체 음폭대를 증폭시켜주는 기기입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전원 스위치를 켜고 개인별 청력 손상의 주파수가 다르기 때문에 귀에 꽂은 채 본인에게 맞는 저음, 중음, 보통, 고음 주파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단 여기서 증폭기는 어느 정도의 청력을 가지고 있어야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청력 손상이 크다면 보청기를 권유합니다. 또한 보청기는 주파수별로 세세히 조절이 가능한 반면 증폭기는 중음, 저음, 보통, 고음, 큰 구간별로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든 소리가 크게 들릴 수 있어요. 확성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제가 사용해 봤는데요. 고음의 주파수로 맞췄을 경우 굉장히 크게 들립니다. 그리고 모양도 블루투스 이어폰이랑 별반 차이가 없어서 누가 남들이 봤을 때 이런 증폭기라는 인식은 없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청력 손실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황 이에 맞는 보조기기를 들고 왔는데요.
석쌤,
네?
네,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상황 이는 청력검사에서 청력이 낮게 나오고 골전도 검사에서는 정상 범위로 나왔어요. 이럴 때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청력세포의 손상이 아니라 귀의 외이 부분 손상으로 청력세포에는 이상이 없는 부분입니다. 전음성 난청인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골전도 뼈를 통해 바로 세포로 소리를 전달해 주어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그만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면 전원이 연결되고요. 전에 연결을 해놔서 자동 연결이 되었는데요. 여기 핸드폰 블루투스 기능에 모델명이 뜹니다. 눌러서 연결을 해주시고요. 음, 무게는 삼십 그램으로 상당히 가볍고요. 기존 다른 블루투스 이어폰이랑 똑같고 통화도 가능해서, 어, 일반 사람들도 많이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직접 사용해 보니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어팟이랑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음질도 좋고요. 자, 여기 이 두 제품을 비교해 봤는데요. 이 골전도 블루투스와 이 음성 증폭기 경우에는 교부사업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교부사업은 각 거주, 동사무소에 신청이 가능하며 각 지역구마다 신청 시기 등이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두 제품은 저희 서울시 보조기기 센터에 오시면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체험하고 싶은 분들은 전화로 예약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서울시 서북보조기기센터 이삭쌤이었습니다.